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 뭐 오늘 그, 어, 제약바이오 테마가 가장 강한 테마였고, 아, 오늘 그 CBDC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관련주들이 아주 급등을 해서, 급등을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디지털 화폐 관련된 테마주에 대해서 아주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종목이 있고 또 시총이 무거운 종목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네이버, 카카오가 있습니다. 근데 네이버가 시총이 이십육 조, 카카오가 십오 조이기 때문에 어, 이 조단위 되는 그런 그 대형주는 어, 제외하고 나머지 종목들 뭐 심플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씨비디씨는 중앙은행하고 디지털 어, 화폐가 합쳐진 용어로 이 가상화폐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중앙은행이 발권력이 있는 그 각국의 이제 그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를 발행을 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요 중앙은행이 관-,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씨비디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관련된 주요 기사를 보시면 디지털 화폐가 성큼 다가왔다. 십만 명 하나로마트 편의점에서 예금 토큰 사용이 뭐 연말께 좀, 어, 사용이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어, 각국 시중은행에서 그 지금 테스트 중이라는 그런 기사가 뜨면서 오늘 아주 급등을 하면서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오늘 요 살펴볼 종목, 어, 한번 살-, 간단히 보시면 이제 한네트, 어, 현재가는 사천칠백 원, 오천 원 바로 밑에 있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퍼는 삼십구 배, 피비알 일 점 오, 배당이 삼 점 일오. 요게 있는 종목 중에서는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어, 얘가 이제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나왔던 종목이었는데 이제 한 삼 퍼센트대까지 줄었습니다. 시총은 오백오십억. 그래서 상한가를 갔지만 이제, 이제, 이제 갓 오백 원을 넘겼고, 케이씨티씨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얘는 퍼는 육백삼십팔 배, 피비알은 좀 낮죠, 얘보다. 배당도 한 이 퍼센트 주고 있고, 시총은 사백억대. 그리고 로지시스, 아, 여기에 있는 이 종목 중에서는 가장 낮습니다. 이십팔 배, 피비알은 일 점 오, 배당도 이 퍼센트 주고 있고, 시총은 여기 종목 중에 가장 낮은 이백칠십억대, 이 로지시스가 이제 가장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 프리엠스는 이제 적자입니다. 그리고 케이씨에스 푸른기술은 다 백 배가 넘기 때문에 오늘 뭐 오 퍼센트 정도 아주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어, 뭐, 물론 뭐 삼성보다는, 어, 큰 폭의 상승을 했, 했지만, 어, 뭐 여기에 있는 CBDC 관련주 중에는 이제 낮은 상승률을 보였고, 어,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테마가 불 때는, 어, 이 테마주 중에 이 섹터를 딱 그 추려서 그 중에 시총 순으로 이제 나열을 해봐서 시총이 작을수록 아주 가볍게 점프를 하기 때문에, 어, 또 뭐 시총을 반드시 봐야 되고, 그 다음이 이제 거래량이나 거래대금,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 뭐 기타 등등 그런 순서로 보면서 잘 이제 단기적으로 대응을 할 때는 뭐 이렇게 시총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첫 번째 종목 한네트, 현금 자동 지급기 씨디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round figure 오천 원 바로 밑가격까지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케이씨티, 금융단말기 키오스크 제조 판매 사업을 하고 있고, 로지시스 금융권 공공기관 상대로 정산장비 어, 보수 운영 용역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엠스 금융 자동화기기, 현금 인출기 위탁 생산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는 프리엠스. 케이씨에스 티켓 발매, 무인 안내, 공공 서비스 및 기업 대고객 서비스에 어, 다양하게 사용되는 키오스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에스. 푸른기술은 금융자동화, 현금 입출금기, 어, 현금 방출기 관련 모듈, 시스템 등을 생산하고 있는 푸른이. K사인은 암호화폐, 전자지갑 공급 등 개인정보 암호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K사인. 한국전자금융은 금융기관 에이티엠, 또 씨디 관리 아웃소싱, 현금 인출, 계좌조회, 계좌이체 서비스, 현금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금융. 네이버는 자회사 네이버 파이낸셜과 라인플러스를 통해서 씨비디씨 모의 실험에 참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자회사 그라운드X가 씨비디씨 관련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뭐 살펴보면 이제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큰 폭의 반등이 없습니다. 물론 시총이 뭐 이십 조, 이십육 조, 십오 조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겁죠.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테마가 불 때 가장 빨리 움직이는 건 이제 등치가 작은 놈이죠. 뭐 삼성같이 뭐 삼백 조, 사백 조 되는 데가 상한가 가기 상당히 힘듭니다, 그건. 그리고 어 오늘 뭐 보시면은 뭐 가장 그 상승률이 좋았던 건 이제 배당률도 좋았고 또 이랬던 한네트나 케이씨티가 좋았지만, 또 로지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퍼가 낮기 때문에 또 시총이 낮기 때문에 요 종목 움직이면 같이 뭐 수급을 한번 지켜보면서 잘 요 키오스크 관련주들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